이 녀석이 나왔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휴가 중인 채니 아빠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오늘 우리 어디 강릉에서, 강릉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거기서 좀 더 휴가를 즐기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빗속을 뚫고 여기 충주로 왔습니다. 충주도 비가 아까 낮에 꽤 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흙탕물이죠. 그래서 여기서 흙탕물에서 투망을 치려고 이렇게 급하게 또 충주로 달려왔습니다. 자, 흙탕물에서는 또 뭐가 나올까 한번 열심히 한번 투망을 쳐볼게요. 가시죠. 여기서부터 치고 올라가자.
응.
투망 여행이 돼버렸네. 원래 강릉에서 뭐 배도 타고 뭐 족대질도 하고 할 예정이었는데, 이야, 비가 무섭게 쏟아지더라고요. 진짜 폭우가 쏟아지더라고. 그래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이쪽으로 왔어요.
가방을 내가 멜까?
어?
가방을 내가 멜게.
어. 뭐야 이거? 돌고기, 돌고기. 잠깐만, 가방에 넣자. 돌고기. 자, 여러분, 돌고기입니다. 첫 손님은 돌고기. 돌고기. 얘는 납자루. 납자루. 자, 여러분, 비 온 다음에는 여기에 어마무시한 녀석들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놈을 오늘 볼 수 있을지 없을지 기대됩니다. 뭔지는 잡고 나서 얘기해 드릴게요. 야, 고기 안 나오네.
저기 밑에가 물살이라서 그래서 다 낚시하시나 보다. 그거 걸렸, 잡았잖아.
뭐?
물고기 큰 거 뭐 잡았어.
어휴, 씨, 뭐야.
찍으려고 자꾸 <laughs> 그러는데 그냥 가서.
어이, 뭐야. 참중고기다.
자, 요거 참중고기. 야, 크다. 얘 바로 넣어야 돼. 얘 금방 죽어서.
응. 그래?
피레미, 피레미. 불거지. 와, 씨, 불거지 엄청 크다. <laughs> 장난 아니죠, 크기가.
응.
여러분들 일단 넣어줄게요. 자, 여러분, 충주는 예, 투망이 합법입니다. 예, 합법적으로 투망을 칠 수가 있어요. 불법 아닙니다. 이게 지자체장, 그러니까 군수나 시장님의 저기 허가가 있으면은 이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충주하고 괴산 쪽이 이제 투망이 합법입니다. 근데 요것도 잘 알아보셔야 돼요. 댐이나 상수도 보호구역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잘 유념하시고 투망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멀리까지 충주까지 오는 거예요. 이거 계속 설명해도 또 댓글로 불법이라고 <laughs> 계속 그러시더라고. 환장형 아주 그냥. 아, 뭔가 나올 것 같은데? 흙탕물이라서. 야, 이거 뭐 돌고기만 나오네 또.
왜?
뭐 엄청 큰 거 나와. 대가리 봐, 대가리. 뭐게.
선생님.
돌고기는 계속 잡히네, 이거. 돌고기. 가버려? 누선생이구나. 어?
구분이 안 돼?
점이 있으면, 아, 누선생이네. 자, 여러분, 누선생입니다. 누선생. <laughs> 가버려. 민물의 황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여기는 충주의 삼탄유원지입니다. 삼탄유원지. 여기 뭐 낚시, 쏘가리 낚시도 많이 하시고, 예, 이것저것 많이들 놀러 오시는 곳이에요. 오, 많이 잡혔다.
많이 잡혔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돌고기만 잡히지?
피라미도 있다. 돌고기. 에이, 돌고기 귀찮아. 이거 살려줘. 피라미. 피라미는 담고. 한 마리도 없어.
저 밑에서 해야지.
응.
쏘가리 새끼라도 볼 텐데.
<laughs> 좋습니다.
<laughs>
고기가 없어.
와, 씨가 말랐어. <laughs>
왜?
제가 뒤돌아봐봐. 글쎄 나타났어.
아!
<laughs>
<laughs> 삼촌 고기 못 잡는데. 바뀌었네? 아닌가? <laughs> 아까 동생이 온 거 아니야?
아빠는 동생이고 그 다음 접니다.
어. 아이고. <laughs>
아까는 동생 이겼대?
어. 키가 컸잖아.
아, 진짜?
<laughs> 구경하러 왔어요? 아, 뭘 잡아서 보여줘야 되는데.
없어.
고기가 없어. 고기가 없다. 아빠는 뭐 잡았어?
아빠 모래무지하고 마자하고 많이 잡았어요.
어. 아, 그래? 반대쪽에 어떻게 건너갔어?
수영에서요.
<laughs> 뭐야?
옛다 돌고기.
돌고기만 잡네.
돌고기 가버려. 은어, 모래무지, 피레미. 왜 여기 이렇게 죽어있지? 아, 먹으려고 말려놓은 건가? 아니겠지?
응.
자, 여러분, 고기가 없습니다. 지금 저 밑에 쪽에 좀 고기 몰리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쪽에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낚시에 또 방해하면 안 되니까 그쪽까지는 이제 한번 쓱 가서 사람 없으면 한번 쳐볼게요. 이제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아유. 아이씨.
누치지?
어?
누치지? 누치지?
어.
크기가 딱 누치였어. 자기는 왜 누치?
누구는 별로 안 불었네.
그래?
누선생. 얘들아, 누치 봤어? <laughs> 누치! 누치! 오오오.
입술을 보여줘야지. 입술?
만져볼래? 가져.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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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laughs> 아, 힘들게 내려온 보람이 있군. 아, 다 누치 아니야?
살치. 이거 우리 저번에 살치였나 이게 7이었나 도가미도 모른다 그랬지?
<laughs>
살치인가 7인가 어디였어? 살치인지 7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건 동정이 안 된다고 합니다.
놔주세요.
가버려.
누치야 다?
누선생들. 씨. 이런 젠장. 모래무지. 오늘 처음 나온 모래무지.
응.
작아요. 보내버려. 누치도 너무 많은 지역에서는 이것도 유해종으로 지정됐대.
응.
야, 누치만 5마리 잡혔어. 아, 오늘 원하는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데 그게 밤에 나온대. 자, 여러분, 오늘 잡을 물고기는 목표 어종은
맨날 뭐 나중에 <laughs> 잡지도 못하고.
강준치였습니다. 강준치가 나온다고 그래서 이제 오긴 왔는데 이게 좀 늦은 시간에 나온대요. 근데 밤 늦은 시간까지 투망을 치고 있을 수가 없어요. 힘들어서. 강준치가 여기 충주 쪽에서는 유해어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퇴치할 겸 한번 잡으러 왔는데 잡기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왜?
오, 야, 깜짝이야. 씨.
또 누치지?
아니야, 이거 뭐야? 끄리 같은데, 끄리? 쏘가리도 나왔다. 야, 끄리, 끄리. 와, 여러분, 이게 끄리입니다, 끄리. 쏘가리가 하나, 둘. 가만히 있어봐. 야, 세우지 말고. 세우면 아파.
장갑 줄까?
아니, 이렇게 살짝 세우면 돼. 자, 쏘가리가 하나, 둘. 얘네 빨리 살려줄게요. 아이고, 귀여워. 가라. 야, 끄리가 나왔어. 아이고. 야, 너무 작다, 쏘가리. 올 때마다 잡지만. 야, 이거 쏘가리를 이제 충주에서 방류 사업을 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놈들이, 오래 방류한 놈들 같아요. 이런 놈들이 아주 많아요. 가버려. 야, 끄리인가?
얘도 턱이 나, 거 아니야?
응, 끄리, 끄리. 자, 끄리입니다. 요 놈은 아주 강력한 그 육식어종입니다. 그 아래턱이 위턱보다 위로 나와 있죠. 요거는 이제 물 위쪽에 떠 있는 물고기를 잘 잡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위턱이 짧고 아래턱이 길게 나와 있어요. 그래도 오랜만에 또 끄리 보네. 자, 요놈 살려줄게요. 가라.
저게 옛날에 연천에도 엄청 많았어. 지금도 있긴 한데 옛날에 진짜 이만한 것들이 막 점프 뛰면서 다녔거든.
점프해서 자기한테 그 잡힌 게, 응.
그거야, 걔. 얘네들은 사람 보면 놀라면은 막 점프 뛰어서 사람한테 막 부딪히고 그래요.
지가 잡혔잖아, 그래서.
그때 <laughs> 대박이었는데, 그지?
응.
오랜만에 보는 끄리 한번 잡아봤습니다. 짠짜라짠 짠짠짠짠짜라짠. 뭐가 나올까?
오!
뭐야?
잡았어.
에이, 쏘가리야, 씨.
오, 떨어졌다. 피레미 같은 거 떨어졌어.
야, 가, 가, 가.
어머, 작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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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물에다 놔둬야지.
가버려.
쟤는 뭐야?
모래무지, 모래.
작구나, 엄청.
강준치 한 마리 큰 거 잡으면 진짜 재밌을 텐데.
얼마나 큰데?
어? 강준치 거의 1m까지 커. 보통 한 60, 70cm? 그 정도 되거든. 그런 거 잡으면 아주 그냥 투망 손맛이 죽여줄 텐데. 어이, 깜짝이야, 뭐야.
응.
미안해, 미안해. 언제 들어가 있었니, 너? 3시간을, 강릉에서 3시간 걸려서 왔는데 뭐라도 잡아야지. 그지? 칩니다. 칩니다.
고!
아. 어?
왜?
뭐 있었지?
못 봤어.
뭐 쳤는데 하나? 수화기로? 오, 씨. 끄리, 끄리. 엄청 크다, 씨. 이거 못 쳤다 그랬잖아, 내가.
응. 우와.
끄리였어, 끄리.
그러니까 점프하는구나.
끄리 수컷. 아까는 암컷이었잖아.
응.
얘 수컷.
어떻게 알아?
이게 얘도 피레미랑 비슷해가지고 혼인색이 있어.
아.
야, 이거 살치 또 나왔어, 살치.
이게 맞네, 이게.
그러니까 연천에서는 볼 수 없는 얘도 살치.
여기 종류별로 다 있다.
얘는 뭐냐? 얘는 피레미.
피레미 담아.
피레미.
밤치기로 했어.
얘만 나올까? 애들이 좋아할 거 아니야, 이거 큰 물고기 있으니까. 자, 여러분, 지금 잡은 놈은 끄리, 수컷 끄리입니다. 수컷. 수컷은 저렇게 피라미 불거지처럼 저렇게 색깔이 화려해져요. 그리고 애들 보여주면 아주 그냥 기절하겠는데? 우리 꼬마 구독자들 가서 보여줄게요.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오, 모래무지. 아이고, 쏘가리.
오, 모래무지 얘는 담을만한데, 그지?
응, 얘는 담아 드려.
그러니까. 자, 모래무지 큽니다. 사이즈. 어? 뭐 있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있다. 와, 씨. 야, 이것도 끄리 순놈 같은데. 순놈이야, 암놈이야? 순놈이네. 야, 엄청 큰 피라미 순놈 같죠? 불거지. 엄청 큰 피라미 순놈 같죠? 예, 요거는 이제 끄리. 아까 보셨죠? 더 큰 놈 있으니까 얘는 살려줄게요.
손맛은 있겠네.
끄리 약간 손맛 있어요. 약간. 얘네들이 워낙 그 활발한 어종이라서 움직임이 엄청 많아요. 얘. 자, 이번엔 뭐가 나올까요? 쏘가리 5자가 나오면 좋겠지만 그런 건 바라지 않습니다. 강준치 정도만 나오면 됩니다. 왜 이렇게 깜짝깜짝 놀래냐?
안 나오던 물고기 나오고.
와, 칠이 크다. 이거 살치인가 칠인가. 없어?
응.
이게?
응.
맞아?
아니야, 또.
자, 엄청 잘 쳐드렸습니다. 오! 오, 천연모 포인트. 쏘가리 몇 마리.
응, 큰 게 없어.
자, 모래무지 가버리고.
큰 게 담아.
아니, 낚시하시는 데는 하면 안 돼.
이거는 좀.
자, 이제 쭉 올라갈게요.
옷에서도 안 돼? 여기서? 턱이 날카롭잖아.
수컷이야, 얘는. 남자야, 남자.
무지개 같은데.
멋있게 생겼어. 야, 네 옷 색깔이다.
<laughs>
됐어, 이제 그만 만져. 가야지.
비린내 나지?
아니, 상관없어.
비린내나.
얘네가 비린내.
이거 닦으면 돼.
<laughs> 안녕하세요.
얘 또 볼게요.
<laughs> 귀여워. 얘 살려줘야지.
응.
자, 여러분, 오늘의 최대어 끄리. 와, 아주 멋있게 생겼죠?
응?
얘 피부도 약간 만져봐.
응?
만져봐. 거칠거칠해. 약간 악어 같아.
응.
<laughs> 야, 이 돌기도 이렇게 돌기도 나와 있고요. 아주 그냥 지금 산란기인가 보네요. 자, 요 놈은 예, 놔줄게요. 요즘에 보기 힘든 어종이니까 가라.
자유를 찾아. 오, 멋있어, 쟤. 끄리가 은근히 멋있게 생겼어. 모래무지도 필요 없으니까 가라. 아, 오늘 힘들었지만 아주 재밌게 투망 쳤습니다. 처음엔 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상심을 했었는데, 예, 막판에 또 기가 막히게 고기를 많이 잡아줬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흙탕물에서 한번 투망을 쳐봤고요. 아, 너무 재밌네요. 역시 투망은 비 올 때나 이렇게 흙탕물일 때 치는 게 재밌습니다. 자, 내일도 투망 치러 갈까 우리?
응.
<laughs> 자, 내일은 또 어디서 투망을 칠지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예, 장마 또 비가 계속 온다고 하니까 장마 피해 없길, 예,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